안녕하십니까. 스물네 살 한국폴리텍 성남캠퍼스에서 반도체 소재 응용학과를 재학하고 있는 네, 문경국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연도에 좋은 기회로 램 리서치 코리아 케이티씨라는 알앤디 센터에서 근무할 예정입니다. 네, 반도체 소재 응용학과는 미래의 핵심적인 산업으로서 미래를 주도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처음에 반도체, 반도체 소재 응용학과가 생소하고 모르는 부분이 많았었는데요. 공부를 하면서 모르는 것들은 교수님들이 알려주시고 또한 수업에서 교수님들이 친절하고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저 또한 흥미를 가지고 반도체 소재 응용학과의 공부를 열심히 하였습니다. 네, 저처럼 이공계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요. 그것을 학교 동기들과 교수님들에게 자문을 구하고 또한 자신이 스스로 노력하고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좋은 직장에 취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